아, 이겼나요? 예, 일단은 위치는 한 시, 열한 시에가 아니고 일곱 시에 무천도사님, 열한 시에 올치님. 아, 그렇죠. 올치님 사장님이 사고 쳤죠. 예, 사장, 아, 그렇죠. 올치님은, 예, 알겠습니다. 예, 또 이러면 또 이제 그, 그 게임 방송이기 때문에 말 아끼겠습니다. 예. 아, 정우님 어제, 아, 또 이제 빨무 여포님 오셨군요. 예. 어제 또 이제 극적으로 이기지 않았습니까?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은 빌드의 종족의 우위를 가져가도 그렇게 힘들게 이겨야 되나? 라고 미천님이 계속 그러셨거든요. 그러게요. 예. 빌드도 우위에 가져가, 종족의 또 우위에 가져가, 이렇게 두 개를 이, 우위를 가져가야 힘들게 이긴다. 근데 인스타님이 워낙에 잘하셨고 어제는 거의 비욘드님이 인생 게임을 두 경기 했다. 예, 라고 했는데 팀은 졌어요. 예, 비욘드님은 이 승 했는데 팀은 졌습니다. 그 옛날 그거 있지 않습니까? 이영호 짤 중에 일 승만 해라 스막더라. 예, 일 승만 했으면, 다른 분들이 일 승만 했으면 에결 갔을 텐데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이제 어제 경기가 워낙에 재밌었기 때문에, 예. 일단은 오늘도 이 대 영으로 단바스톰이 앞서 가는데 저번에도 이 대 영, 삼 대 영으로 이기다가 사 대 삼으로 졌기 때문에 방심할 수 없습니다. 예. 그러게요. 어제 박정우님 뚝배기 날리고 삼십 분 정도 했죠. 이성님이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중계하는데. 제가 사실 사 대 오로 끝날 줄 알고 그 경기 보고 잘라 그랬는데 이제 어, 결국까지 다 봤어요, 어제 경기. 예. 오, 십 십이. 올치님도 십 십이, 무천도사님도 십 십이. 네, 일단은 십 십이. 무천도사님이 이런 개념이 굉장히 좋으세요. 팀플도 잘하시고 이런, 이런 뭐라고 해야 되나, 개념이 굉장히 좋으셔서 어떻게 십 십이 다음에 뭘 할지도 좀 궁금하고, 올치님도 이런 질럿들 물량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나오시기 때문에 푸푸전은 정말 모릅니다. 예, 빌드도 중요하고 한 번 싸움에서 이렇게 좀 밀리거나 뭐 아니면 견제 한 번으로 뒤집히거나 막 그런 게 좀 있기 때문에 항상 끝까지 봐야 돼요. 예. 어, 정찰 probe 확인해주는 거 좋습니다. 어, zealot 왔는데, 어, 봤어요. 네, 이거 살려주면 서로 좋죠. 그러니까 올치님도 살려주고, 올치님 못 들어갈 수도 있겠는데요. 일단 이십일까지는 인구수가 올라간 거 보니까 삼질까지는 두 분 다 찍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가스, 올치님은 가스 올라갔고 무천님은 pylon이 올라갔어요.
그러면 오질까지 찍겠다라는 마인드일 수도 있거든요. 뭐 조금 더 봐야겠지만 이 월질로 놀고 있네요. 못 찾을 수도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이분. 어, 매너 pylon. 오, 두 기가 쳤어요. 얘는 잡히겠네요. 나가지는 않네요. 뭐죠? 오질 더블인가요? 오질 더블인가요? 칠질 더블인가요? 오질 더블인가 보네요. 오질 더블이고 올치님은 투게이트 이후에 가스 갔어요. 어, 얘 놀고 있는데. 아, 가스 지금 한 기속 캐고 있어요. 아, 이거 놓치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가스가 지어졌는데 지어지자마자 누르면 가스를 이렇게 안 캐거든요. 네, 저도 자주 하는 실수입니다. 예. 일단 오질까지는 똑같이 뽑아줬기 때문에 아마 싸움이 어, 될, 서로 될 것 같고. 그렇죠. 오질 더블, 칠질 더블, 오질 더블이라고 봐야죠. 예, 오질 뽑고, 오, 서로 zealot 컨트롤? 어, 이게 언덕에서 싸웠기 때문에 아마 먼저 때렸던 것 같아요. 무초님 zealot이. 그래서 지금 나가지는 못했고, 어, 이제 봤어요. 일단은 가스 두 기, 예, 두 기석 캐고 있고, 그러면서 넥서스 지어주고 있습니다. 이게 폴리포이드가 언덕이 있기 때문에 언덕을 먼저 장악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일단은 처음에 무초님이 언덕을 먼저 장악을 했고, 다크. 다크일지 바로 질럿일지, 바로 질럿일지는 좀 봐야겠지만, 아, 그러면은 이게 일부러 두 기석 캘 수도 있겠네요. 왜냐하면 그 발업 질럿이라면 미네랄을, 그 가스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다 보니까 바로만 찍으면은 일부러 미네랄 채취를 위해서 바로 만약 찍는다면, 예, 가스를 지금 쓴다면, 어, 발업은 아니네요. 이러면 가스 세 개석 해야죠. <laughs> 이러면 가스가 없으면 안 되거든요. 예, 가스 두 개랑 세 개는 엄청 차이가 크기 때문에 어, 이거는 좀 다크는 그래도 캐논을 좀 지어놔서 다크에 대한 대비는 돼 있는데 이게 쌩까기가 또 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막혀있어요 입구가 올치님이. 그래서 다크가 나오는 걸 미리 볼 수가 있단 말이죠. 예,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일단 세 개 다시 올렸어요. 그러면서 pylon 짓고 있고, 삼 게이트 게이트웨이 차이는 좀 납니다. 하나 정도 차이가 나지만 이거는, 어, 캐논으로 좀 만회를 해야겠죠. 예, 그리고 게이트웨이를 좀 늘려줘야 될 것 같은데요, 무초님은. 아, 드라로 지금 zealot 한번 몰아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거 몰아내야 되고, 어, 다크가 나온 다음에 올치님이 어떻게 플레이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플-, 게임이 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음, 공격권은 올치님한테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올치님이 제가 중계했을 때 되게 다 잘하셨어가지고 제가 되게 좋은 기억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올치님 특히. 근데 잘하신다는 기억이 제가 머릿속에 좀 있어가지고 어, 일단은 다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zealot dark로 한번 밀어보려고 하는 건데 병력의 숫자, 숫자 자체는 올치님이 조금 더 많은 것 같거든요. 예, zealot도 지금 숫자가 좀 더 많고 다크도 있고요. 근데 캐논이 이 캐논이 있고 이거 쌩까게 하면 난리 납니다 진짜. 이거 쌩까게에서 one dark가 들어갔다? 예, 게임 끝납니다 그냥. <laughs> 예. 그리고 당장도 지금 two cannon밖에 없기 때문에 밀릴 수도 있어요. 혹시나 발업이나 어, zealot이 엄청 많은데요 지금? 아, 이거 아슬아슬합니다. 아슬아슬합니다. 다크 밀어넣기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오, 아, 일단은 원 다크 밀어넣기는 아니고 다크도 봤을 거예요 지금. 캐논 여기다 짓겠죠? 그렇죠, 그렇죠. 본진에도 하나 지으면 딱 좋겠는데요? 예, 그러진 않고 있고 시간을 끌면 끌수록 사실 그 올치님한테 좋을 게 없기 때문에 다 바로 뗐어요? 어, 캐논을 좀 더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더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어, 홀드해놔서 지금 못 봤어요. 아, 다크 들어가면, 다크 들어갔으면 난리 날 뻔했어요. 일단 잡았고. 아, 근데 zealot이 너무 많아요. 아니 얘는 왜, 왜 때리나요? 예, 당황했어요 지금. <laughs> 무초님 당황했어요. 당황했어요. 아, 이거 지금 zealot이 바로 zealot이 너무 많아요. 아, 캐논을 너무 안일하게 지었다. 그리고 지금 이 zealot들이 나오는 걸 전혀 못 봤어요. 어, 일단은 일단은 지금 probe 비빌이랑 캐논으로 버티고는 있는데 앞마당은 절대 못 지킵니다 이거. 아, 게임이 끝날 것 같은데요 이거. 일단 앞마당 깨졌고요. 올치님이 앞마당 따라가도 돼요 이러면. 아, 올치님. 아, zealot 너무 많아요. 아, 믿었던 부처님이 안돼. 오늘도 애결인가요? 어, 그래도 dragoon 많아요. 어, dragoon 많은데 캐논 없나요 안에? 네, 안에는 없네요. 어, 이거 막기만 하면, 아, 그래, dragoon이 좀 쌓이면 어땠을까? 어, 그래도 막긴 막았네요. 오, 너 게임이 끝날 줄 알았는데 어떻게 막았네요 꾸역꾸역.
와, 어떻게 막긴 막았는데 앞마당을 울치님이 또 가져가고 있어서, 그리고 나갈 수가 없어요 지금 무천님이. 다크 때문에 나갈 수가 없어요. 다크가, 다크를 뽑으면은 안 막히기 때문에 나가도 나갈 수가 없어요. 이거 이러면 자원 차이가 벌어지거든요. 아, 이거 일단은 어떻게 막은지도 모르겠지만 막긴 막았어요. probe도 많이 잡히고 앞마당도 깨졌기 때문에. 그렇죠. 이게 로보도 지어야 되고 캐논도 지어야 되고 참 할 게 많습니다. 근데 울치님이 앞마당 탱탱탱탱 돌리면 돼요. 완성하고. 이거 여기 먹어도 돼요. 울치님이 지금 좀만 그 심리전을 한다면 저 같으면 이것도 같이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 못 나와요. 옵저버가 나올 때까지 무천님은. 그리고 발업이 됐기 때문에 zealot이 계속 이렇게 발업 zealot을 보여주면은 무천도사님은 수비적으로 웅크려둘 수밖에 없죠. 그렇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앞마당 밑으로도 못 나오는데 병력이 어떻게 나갑니까? 아, 물론 이렇게 zealot을 돌려서 상황을 체크하는 건 굉장히 좋은 플레이입니다. 예. 그리고 자, 우진님 probe도 많아요. 어, 사업 돌리고 있고. 오, 빌드 너무 잘 준비해 오셨는데? 예. 오, 씨. 이거 안, 안 좋은데? 예. 일단 아둔까지 지었어요. 저거 터리를 지어야겠지요? 그쵸. 아, 이거 pylon 다 깨지네요. 다크 있기 때문에 여기 먹어도 돼요. 여기서 먹어도 됩니다. 예, 지금 여기 먹어도 돼요. 여기 먹거나 열두 시 먹어도 됩니다. 그래도 될 정도로 유리해요, 올치님이. 그냥 나올 수가 없어요, 무천님이 지금. 아하, 이거 참. 명예 에이치엠에스라고요? 아니 잠깐만, 휴재님 우리 팀을 응원해야지. 잠깐만. <laughs> 아니 휴재님. 아무튼 zealot이 와서 앞마당 먹는 건 확인했어요. 네, 확인했고, 어, 지금 그 울치님이 지금 앞마당에 캐논까지 지어놨기 때문에 오, 좋습니다. 지금 어, 수비도 되게 석좌 에이치엠에스. 지금 아, 옵저버가 나올 때까지 나갈 수가 없어서 결국에는 그러니까 드랍에 대한 대비도 지금 다 돼 있어서. 아, 석사가 두 개신가요? 아, 역시 윤리 선생님. 아, 그러네. 아, 저기 울치님도 석사시죠? 아니, 석사가 맞네. 예. 그러네요. 시간은 울치님 편이네요, 진짜. 이거 무천님은 그냥 앞마당부터 빨리 어떻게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저랑 똑같은 생각하고 있네요. 예. 옵저버가 나와서 지금 결국에는 진출하시는 타이밍이 나오긴 했는데, 어, 셔틀에 뭐 타는 소리? 아, 옵저버가 지금 없는데, 아이고, 넥서스 취소했네요.
아, 아, 그러네요. 이석사 일박사네요. 아, 저기, 아, 저 드림님도 그렇죠. 석사의 박사 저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무천오삼이 병력은 많은데 나갈 수가 없어요. 지금 다크 때문에. 어? 아, 옵저버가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 게이트웨이 다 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 이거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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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캐논 사거리 밖에서. 캐논 안 보여, 캐논 안 보여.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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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 이런, 오, 이런. 아, 이거 지금 캐논 밖에서 캐논 끌려 들어가면 안 되죠. 빨려 들어가면 안 되죠. 빨려 들어가면 안 되죠. 아, 이거 빨리 빼야 되는데. 아, 사다크 드랍. 아, 삼다크가 잡혔어요, 지금. 아니, 빨리 옵저버가 있으면 나가야죠. 아, 병력은 더 많은데 지금. 아, probe 엄청 많이 잡았거든요, 지금. 오, 다시 유리함을 찾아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하이템플러가 많네요. 이거 짠해서 한번 가면은 해볼만 한데, 병력만 잡으면. 오, 지금 유리해진 것 같은데요, 지금? 예, 지금 많이 유리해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지금 하이템플러도 있고, 저 뭐냐, 예, zealot도 바로 됐고, 공일업도 됐고요. 이제 공일업 돌아가고 있고요, 올치님은. 아, 이거 게이트웨이를 막 때려주고 막 이러면 좋은데. 이러면 되게 신경 쓰이거든요. 그러면서 앞마당 복구하고 있습니다. 어, 아마 다크가 있는 거 알고 있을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캐논도 지어줬고, 어, 이거 나가면 되거든요? 나가도 되거든요, 나가도. 어, 이거 들어와주면 고맙죠, 무천님 입장에서는. 아, 이거 병력을 빼야 돼요. 그죠, 올치님 입장에서 빼야 되고. 아, 이거 템플러도 좋은데 아칸을 그냥 써도 될 것 같은데, 올치님이 지금 드라군이 있네요. 예, 드라군이 있지만 아칸이 한 기만 딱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킹칸. 예, 그건 이제 욕심인가요? 예, 저의 욕심이었고요. 아, 이거, 아, 오히려 아칸을 올치님이 준비하네요. 아, 이거 스톰을 어떻게 쓰느냐가 아마, 어, 전투의 승패가 갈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해보고, 그냥 아칸을 쓰는 게 어떨까 라는 생각을 좀 하는데, 아, 인구수는 거-, 거의 좀 비슷해졌어요 또. 왜냐면 그렇죠. 저도 그럴 때 아칸을 많이 쓰거든요. 저기 스타리스님 말처럼 저도 스톰 맞출 자신이 없을 때 그냥 아칸 다 합체시키거든요. 예. 올치님이 되게 공격적으로 계속 내려오네요. 무천도사님이 오히려 수비적으로 하고 있고. 오, 무천도사님이 그냥 두 개를 동시에 먹네요. 아, 자원이 또 거의 떨어졌기 때문에 셔틀 못 탔나요, 여기? 하이템플 탔나요? 오, 아콘 잡았어요? 스톰 있나요? 아니, 여기 빨리 여기, 여기를 집중해야죠. Storm, storm, storm! 그렇죠, 스톰 썼어요. 더 있어요, 스톰. 한 번 더, 그렇죠? 한 번만 더. 아니, 뭐하나요, 얘네. 어, 스톰 좋았어요? 아, 셔틀 견제할 때 아니고 지금 저기 메인 병력 싸움에 신경을 좀 써야죠. 스톰 없나요? 스톰 있는데 두 번 더 있는데? 아, 스톰 없어도 막을 수 있다라는 판단이 있었네요. 아, 막긴 막았어요. 아, 이러면은 무천님이 많이 유리해지죠. 예, 이번 공격을 막으면서 병력도 많이 보존을 했고, 여기다가 스톰 견제도 하고, 아, 좋아요. 한 번 더! 어, 두 번째는 많이 안 좋았어요. 네. 업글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 공이업이고 지금 공일업이라서 업글 차이도 있고, 아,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가 아니라, 예, 하이템플러인데 병력이 별로 없네요. 아니, 스톰 잘 못 쓰시는데 그냥 아칸 다 합체하시죠? 예. 상대방이 zealot 위주기 때문에 아칸이 좋아요. 스톰 그렇게 깔끔하게 쓰지 않으시던데 그냥 아칸 씁시다. 예. Dragoon이 별로 없네요. 이게 캐논 세 개가 있어서 들어가긴 또 약간 또 껄끄러운. 아, 스톰 잘 쓰네요. 오, 스톰 잘 쓰시네요. 네. 이번엔 잘 못 썼네요. 아까도 이상하게 첫 번째 잘 쓰시는데 두 번째를 잘 못 쓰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예. 아하, 이러면 이겼네요. 예. 아, 힘들게. 어, 이번 경기 되게 힘들었네요. 아우. 야, 올치님 진짜 잘하셨네요. 어, 거의 다 진짜 한 팔, 팔십 퍼센트 이상 잡았거든요. 근데 어, 마지막에 어떻게 무천님이 조금 더 집중력이 높-, 높아서 어, zealot 돌렸어요? 아, 여기는 깰 수 있을 텐데 위에 캐논도 있고. 그쵸, 이제 아칸. 예. 아, 위에 언더. 오, 잠깐만. 아, 아니죠. 다크나 뭐 이게 병력 나오겠죠? 병력이 나오겠죠? 아, 지금 인구 차이가 벌어져가지고, 예, 나오는 병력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이건. 예, 그렇죠. 아, 잡았네요, 이거는. 아, 오, 이번 경기 진짜, 와, 올치님 너무 잘하시네요. 왈무로 갑니다. 예, 지지.